<laughs>
왜 웃어 갑자기?
좋아서.
<laughs> 뭐가?
그냥,
아, 뭐가 이상해.
그냥 찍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먹을 시간에 몇 주?
아, 제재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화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도 어, 화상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나가 볼까 하는데요. 보통 이제 화상을 입으면 이게 병원에 가셔야 되는 화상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약국에서 일반 약으로 쉽게 직접 치료를 할 수 있는 화상이 있잖아요.
또 화상의 경우에 보면은 일 도 화상, 이 도 화상, 삼 도 화상 뭐 이런 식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음,
우선 일 도 화상의 경우에는 어, 쉽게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이제 햇볕이나 이런 강한 곳에 있을 때 이제 그거에 붉게 예, 타거나 또 이제 화끈거리고 음, 열감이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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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경우에 이제 표피층만 화상을 입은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따로 그 의학적인 치료가 필요한 화상은 아니지만은 너무 이제 붉고 따갑거나 이제 작열감 이런 게 심할 때에는 알로에베라 성분이 있는 제품을 좀 발라주신다든지, 그 약국에 보면은 그 재생을 좀 촉진해주고 하는 그 일 도 화상 전용 제품들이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그런 거를 좀 꾸준히 수시로 발라주시면은 도움이 됩니다.
이도 화상 같은 경우에는 이 표피 아래 그 진피까지 손상을 입은 경우잖아요. 그래서 보통 물집이 생기고 통증도 있고 심하면은 붉게 부어오르기도 하는데요. 이게 잘 관리하지 않으면은 흉터가 어, 진하게 남을 수가 있는데 체표 면적의 이 퍼센트 이상 이도 화상을 입게 되면 병원에 꼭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그 이 도 화상 경우에 얼굴이나 사타구니처럼 이렇게 민감한 부위라든지, 그리고 아니면 우리 손이나 발처럼 좀 관절 부위가 많고 마찰이 있을 경우에는 그 면적이 작더라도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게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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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삼 도 화상의 경우에는 이 진피층뿐만 아니라 그 아래에 있는 피하 조직까지 손상된 경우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화학물질이나 정기적으로 화상을 입은 경우, 또 기도의 화상을 입은 경우, 감염의 징후가 있을 때, 그 다음에 화상의 그 부위가 회복이 계속 되지 않는 경우, 아이나 노인이 화상을 입은 경우에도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화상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네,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을 가셔야 되고요. 어, 똑같은 이도 화상이라고 해도 물집이 작거나 이렇게 그런 옅은 이도 화상인 경우 있잖아요. 그런 데는 이제 약국에 가셔가지고 이제 화상 전용 외용제라든지 밴드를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제품들은 이제 화상 부위의 건조함을 이제 방지해주고, 그리고 재생을 촉진해주고, 그리고 이제 위생적으로 관리를 해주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게 화상 치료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물집이 터졌거나 또 감염의 이제 우려가 있을 때는 항생제 연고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그 화상 전용으로 나오는 항생제 연고 중에 그 실버 설파다이아진 성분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삼 년에 전문의약품으로 전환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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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거는 처방을 받으셔야 되고요.
음.
약국에 가셔서 화상 부위에 바를 항생제 연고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면은 그거에 맞는 또 적절한 제품을 약사님이 권해주실 겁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바르는 외용제 말고도 이제 화상 전용 제품으로 어, 드레싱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스프레이 제품이 있잖아요. 예, 그 여기에 항균 성분이 추가되어 있는 것도 있고, 뭐 하이드로겔 타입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열기를 식혀주면서 이제 습윤 환경을 유지를 해주는, 음, 그런 제품들도 있는데요.
음.
이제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이제 접착면이 물집에 닿아가지고 이제 물집이 터지거나 손상이 되지 않게 그런 제품들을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스프레이 타입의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일광화상 입었을 때 또 붉고 화끈거리는 부위에다가 그걸 좀 증상 완화 목적으로 뿌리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면은 다음 약 먹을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